나는 이 색이네. 이렇게. 여기에 나 브라운 컬러지?
어. 내가 그거 블랙 컬러 입을게.
이렇게. 이렇게 바지랑 나시랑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여름에는 원단이 이게 바지가 길어도 덥지 않은 원단이에요. 되게 찰랑찰랑한 이런 원단이에요. 바지도.
응.
입었을 때 딱 기분 좋아지는 느낌이거든요.
그 색깔이 진짜 예쁘네.
너무 예쁜데 이렇게.
응. 나가 그 색깔을 촬영했어. 그 색깔이 예뻐서. 근데 멜란지도 예쁘긴 하다.
그리고 멜란지도 예뻐 나는.
응.
근데 내한테는 확실히 브라운이네.
그니까. 그리고 바지 기장이 길어서 키 큰 언니들도 같이 입을 것 같아.
키 크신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, 가디건도 요렇게. 그래서 요렇게 그냥 진짜 마실룩으로 너무 예쁜 것 같고, 이거는 사이즈 넉넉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완전. 요거 77 언니들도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.
요렇게 바지.
엄청 편하게 입으실 것 같아.
77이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.
너무 예쁩니다, 이거. 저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
응.
문센 가고 이럴 때 입기도 이게 옷이 너무 캐주얼해 보이진 않아서 더 예쁜 것 같아요.
응. 3피스여서 조금 갖춘 느낌이 나네요.
여기 단추가 하나 더 있어서 이렇게 잠근 거 맞나?
응. 옆으로.
이렇게 하나 잠궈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거든요. 이런 느낌으로.
그냥 휘뚜루 걸치기도 좋아서 이 가디건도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은데 그냥 청반바지 같은 데도 톡톡 걸치기 좋고.
휘뚜루 걸치기 좋습니다. 이런 느낌. 이렇게 꼬임으로 됩니다. 여기가 단추 잠그시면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쁜데? 티 같지 않아?
응, 응.
이렇게 입으니까? 이거 하나 사야겠다 진짜.
너무 예뻐.
요거는 이제 이번에 나온 신상이기 때문에 품절 걱정 없이 주문하셔도 됩니다.
응.
이런 느낌이고, 가을까지 쭉 입으실 수 있고, 참 근데 가디건 이렇게 안 입고 이렇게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다시.
휴가 끝나고도 진행되는 상품이에요. 응.